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십이일 토요일인데, 제가 옛날에 제가 막걸리 집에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거기 주방 실장 형님이 오늘 결혼하셔갖고 오랜만에 제가 이거 딱 한 벌밖에 없는 청바지 쫙 빼입고 이제 네, 결혼식 갑니다. 이제 이 청바지 사게 된 계기도 좀 웃긴데, 옛날에 이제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다시 잠깐 얼굴 보자. 그래서 아씨 어떡하냐고. 그래서 이제 다 같이 가갖고 이제 롯데몰 가서 아, 쌤 이거 어때요? 저거 어때요? 하면서 막 이것저것 샀거든요. 그때가 이제 가을이었는데 벌써 여름이 됐네요. <laughs> 오뚜기 튀김밥하고 닭가슴살 세 팩. 최근에 이제 그 닭가슴살 제가 항상 시켜 먹는 게 있는데 지금 노출까지 뛰고 있는데 그런 느낌 아세요? 뛰긴 하는데 급해서 좀 더 하체 운동해야 돼서 조금 덜 뛰는 느낌. 아슬아슬 세이크. 와. 잘 살아요!
여러분들의 축복의 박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더욱더 많은 그런 이 순간 여러분들의 박수가 끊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사실 두 번째 접시인데 결혼식 혼자 오는 게 처음인데 혼자 오니까 좀 뻘쭘하긴 하네요. 뻘쭘해서 좀 켰어요. 심심해서. 첫 번째 접시에는 육회 진짜 많이 담아갖고 그냥 한 주먹 담아갖고 다 먹고 이제 단백질 다 채운 것 같아서 탄수화물 좀 먹으려고요. 탄수화물 좀 먹으려고. 자, 나이가 스물아홉인데 주위 사람들이 한두 명 이제 진짜 가는 경우도 오늘처럼 있고, 전에는 원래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는데 내 차례가 올라나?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결혼은 저하고 거리가 멀 줄 알았는데 하고 싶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옛날엔 그냥 결혼식 그냥 가면은 별 생각 없이 어 그래 이거 하고 그냥 밥 먹고 나와야지 그런 생각이었는데, 이제 진짜 이제 그 뭐냐 부모님들한테 드리는 이제 그런 멘트 같은 거 그런 거 보고 되게 약간 울컥하더라고요. 내가 왜 울컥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그런 나이가 됐나 봐. 좀 이른가? 저도 할 수 있겠죠, 결혼. 또 생각이 많아지네. 생각 많을 땐 하체 운동이지. 먹고 좀 더 하체 운동 해볼게요. 지금 방배점 나와 있는데요. 하체 운동할 때 쓸 그 뭐냐 아이템을 제가 두고 와갖고 당직 고생하시는 선생님 커피 한 잔 사드리라고 사고 지금 방배점 내려가고 있어요. 그 전투화라 그러죠. 하체할 때 신는 거. 그거하고 이제 그 무슨 핀 꽂는 거 있는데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또 돌아왔습니다.
야, 이제 민성이하고 이제 불꽃 하체 하려고 이제 아이템 챙겨갖고 이제 뜨겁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
오늘 뜨겁게 한번.
아! 안쪽 허벅지 내전근 운동. 다 꽂고 시작합니다. 오케이.
이제 이거 할 때 그 약간 꿀팁이 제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사용 설명서에는 한 장 꽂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러기 싫어서 두 장부터 꽂습니다. 근데 이게 계속 흘러내려가고 이렇게 마무리를 껴야 되는데, 근데 저는 이거를 이십 킬로그램를 세 개를 꽂고 싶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민성이한테 도와달라고 그럴 거예요. 네. 얘를 이 스프링을 약간 박아줘야 그걸 넣고 여기까지 어, 개꿀팁이야.
아, 꿀팁인데?
그래서 이거 세 장 꽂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이렇게?
누구한테 한 명 도와달라 그래서 이걸 잡고 있어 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스쿼트로 하러 넘어가 보겠습니다. 뭐 스쿼트 하면 뭐 전체적인 다리 운동이니까 다 먹어요. 내가 부족한 부분 좀 해주고 그러고 그냥 스쿼트 해주면은 다리 전체적으로 잘 큽니다. 아이템 소개하면은 벨트, 허리 안 다치게 도와주는 거, 네, 무릎 이제 knee wrap, 무릎 안 다치게 도와주는 거, 암모니아, 이거 냄새 독하거든요. 이건 내 정신이 안 다치게 도와주는 거. 네, 이게 세 개. 오, 오늘 맡고 해봐. 지금 한번 나, 맡아볼래? 와봐. 오! <laughs> 하나, 둘.
셋, 넷,
확실히 체중이 느니까 숨이 차. 다리가 힘든 것보다 숨이 차도 못하겠어. 진짜 진심으로. 다른 운동 막 레그 프레스나 그런 운동들도 많긴 한데 결국은 돌고 돌아서 순정인 것 같아. 스쿼트가 가장 좋아. 잘 먹어. 세 장부터는 이제 아이템 착용합니다. 이 챔피언 벨트.
하나, 둘, 셋.
정신적 도움을 받아봐. 오케이, 가자! 오! 가자 가자. 가볍다 가볍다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 아, 가볍다. 너무 가볍다. 넷. 근데 저 이거 최근에 산 건데 솔직히 귀엽죠? 네. 아, 에어팟 잃어버려갖고 케이스도 사야 될 것 같아서 샀는데 너무 귀여워.
귀엽네.
그죠? 네, 이거 쿠팡에서 팔아요. 오늘은 헤비메탈.
헤비메탈.
어, Bring the Horizon의 이제 다크 사이드라는 노래예요. 아, 가볍다. 저 진짜 가볍다.
아, 가자, 가자. 자, 가자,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. 가자, 가자, 가자. 하나. 둘, 여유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고. 몸을 얻고 뭘 잃어버린진 난 알 것 같긴 한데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래. 외적인 몸을 얻고 이제 내적인 몸을 버리는 거지. 건강하려면 이렇게 운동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난 근육 돼지가 되고 싶어.
조금 나약했지만 좀만 기다려주세요.
다른데. 네.
다시 돌아올게요.
그러니까 오늘은 차가웠지만 다음엔 뜨겁게. 오케이.
화이팅!
화이팅! 아, 저는 이제 술이나 한잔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안녕.